국가적 염유의 압축 소잔을 흥분신장하려 하면, 각계 인격의 정당한 발달을 수호하려 하면, 가련한 자제에게 고치적 재산을 유저치 아니하려 하면, 자자손손의 영구 완전한 경복을 도용하려 하면, 최대 급무가 민족적 독립을 확실케 함이니 이천만 각계가 인마다 방천의 인을 회하고 인류 통성과 시대 양심이 정의 군과 인도의 간과로서 호언하는 금일, 오인은 진하야 취함에 하강을 좌치 못하랴, 태하며 작함에 하지를 전치 못하랴. 병자 수호 조규 이래 시시종종의 금성맹하역을 식하였다 하야 일본의 무신을 죄하려 아니하노라. 학자는 강단에서, 정치가는 실제에서 아 조정세업을 식민지시하고 아 문화민족을 도매인우하여 한각 정복자의 쾌를 탐할 뿐이요, 아의 구원한 사회 기초와 탁락한 민족 심리를 무시한다 하야 일본의 소외함을 책하려 아니하노라. 자기를 책려하기에 급한 오인은 타의 원우를 갖지 못하노라. 현재를 주무하기에 급한 오인은 숙석의 징변을 갖지 못하노라. 금일 오인의 소임은 다만 자기의 건설이 유할 뿐이요 결코 타의 파괴에 재치 아니하도다. 엄숙한 양심의 명령으로서 자기의 신운명을 개척함이요 결코 구원과 일시적 감정으로서 타를 질축 배척함이 아니로다. 구사상 구세력에 기미된 일본 위정가의 공명적 희생이 된 부자연, 우불합리한 착오 상태를 개선 광정하여 자연 우합리한 정경대원으로 귀환케 함이로다. 당초에 민족적 요구로서 출치 아니한 양국 병합의 결과가 필경 고식적 위협과 차별적 불평과 통계 숫자상 허식의 하에서 이에 상반한 양민족 간에 영원히 회동할 수 없는 원구를 거의 심조하는 금래 실적을 관하라. 용명과감으로서 구호를 확정하고 진정한 이해와 동종에 기본한 우호적 신국면을 타개함이 피차간 원화소복하는 척겸임을 명지할 것 아닌가.
또 이천만 한분 축원의 미인을 위력으로서 구속함은 다만 동양의 영구한 평화를 보장하는 소위가 아닐 뿐 아니라 차로 인하여 동양 안위의 주축인 사억만 진화인의 일본에 대한 위구와 시의를 갈수록 농후케 하여 그 결과로 동양 전국이 공도 동망의 비운을 조치할 것이 명하니 금일 오인의 조선 독립은 조선인으로 하여금 정당한 생업을 숙해하는 동시에 일본으로 하여금 사로로서 출하여 동양 지지자인 중책을 전케하는 것이며 진화로 하여금 목매도 면하지 못하는 불안 공포로서 탈출케 하는 것이며 또 동양 평화로 중요한 일부를 삼는 세계 평화 인류 행복에 필요한 계단이 되게 한 것이라. 이 어찌 구구한 감정상 문제리요. 아, 신천지가 안전에 전개되도다.